요만큼이 목뼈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제일 맛있는 쪽이 좋은 품종, 좋은 원육으로 하면 상관없어요. 어, 이렇게 해서 모둠으로 팔고 싶다. 여러분 식당에서 이렇게 모둠으로 파면 드실 건가요? 어서오세요. 재범님, 포비님, 석샘님 어서오고. 구 세트만 하면 오늘 운동 끝인데 라이브 틀어놓고 달립니다. <laughs> 아니 뭐라는데 구 세트나 해요. 자, 여러분 다 저녁 식사 하셨죠? 예, 이따가 고기 구울 건데 아, 또 배고파질 시간인가? <laughs> 정육 배우고 있는 정육인입니다. 앞다리 발골 힘든데 화팅입니다. 네, 저도 오랜만인데 한번 열심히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요거는 통 앞다리살입니다. 돼지가 앞다리, 삼겹, 뒷다리 이렇게 삼 분 도체가 됩니다. 자, 운동도 여러분들 삼 분할을 하죠. 자, 상체, 중간 몸통, 그 다음 하체. 오늘은 상체 루틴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은 돼지갈비는 대부분 네 대에서 다섯 대 정도. 자, 우리가 알고 있는 그 양념해 먹는 돼지갈비 있죠? 그 돼지갈비가 요 앞다리 상체에서 나온다고 보시면 되는데요. 원래 정석은 네 대 떼는데 요건 다섯 대까지 떼져 있습니다. 하나가 삼겹이 되느냐 갈비가 되느냐, 네, 요거는 뭐 육가공 스펙에 따라서 조금씩 달라져요. 이렇게 차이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보시면은 삼겹살이 이쪽에 보이죠. 그리고 여러분들 많이 아시는 뼈등심, 요게 가브리, 그리고 요게 소고기로 따지면 새우살, 여기 알등심, 여기 이제 목뼈, 요만큼이 목뼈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제일 맛있는 쪽이 이 지방선까지가 제일 맛있는 쪽입니다. 이 뒤로 갈수록 이제 등심이 붙으면서 그 돼지 쪽에 살코기, 소고기로 치면 살치살이 붙는데 돼지고기 살치살은 원육이 좀 빠지면 뻑뻑해지죠. 그러니까 목살에서 뻑뻑하다고 느끼는 부분이 이 뒤쪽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따 이제 발골을 하면 이제 보여줄 거예요. 목뼈에 날개뼈가 있는데 그 여러분들 뼈해장국 한 번씩 드시잖아요. 뼈해장국이 좀 맛있는 집들은 수입산을 씁니다. 그 수입산을 쓰는 이유는 여기서부터 이 날개뼈 있는 쪽만 딱 추려가지고 나와요. 근데 국내산 등뼈는 뒤쪽에 등뼈까지 같이 포함되거든요. 근데 대부분 완전 뼈에서 발라내기 때문에 국내산은 목뼈가 거의 없습니다. 등뼈가 있기 때문에 등심이 붙겠죠. 그래서 국내산 등뼈 사용하는 데가 조금 뻑뻑한 거예요. 대신 씹는 맛은 있죠. 그거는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어, 대부분 캐나다나 스페인 정도 사용한다 하면 맛있는 거 사용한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손 빼면 유튜브 각이 아니라 병원 각입니다. 이게 이제 아까 목뼈. 근데 이거 살 좀 지금 붙었어요. 이거 <laughs> 뼈해장국 해먹어도 되겠다. 자, 여기서 이제 갈비를 분리할 건데요. 원래 이쪽에 살코기를 많이 붙이거든요. 근데 저는 그냥 완전 오리지널 갈비로 이렇게 해서 진짜 맛있는 쪽만 딱 나오게. 그럼 이거 한번 커팅하는 거 보여드릴게요. 이건 그냥 보시면 구워 먹어도 된다라고 보실 겁니다. 돼지갈비를 이렇게 팔면 <laughs> 구워 먹을 수 있어요. 이건 그냥 미친 거죠. 근데 이제 정육점에서 이렇게 뗀다, 살밥 다 어디 갔어 하고 이제 바로 맞습니다. 자, 그럼 이제 목살을 한번 분리를 해보겠습니다. 자, 목살 보면은 지금 마블링도 꽤 있고 고기 괜찮네요. 부채, 견갑. 운동하시는 분들 견갑 알죠? 견갑의 중요성, 하강과 상승, 뭐 모든 운동에 중요하죠. 스쿼트 할 때도 중요하고 데드 할 때도 중요하고 그 견갑. 이렇게 해서 이제 일자로 끊어버리면 돼. 이렇게 하면 목살의 살코기, 그 살치살 부분, 갈비 본살 이렇게 떨어져 나간다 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하면은 부채뼈, 상완골, 전완골. 여기 이제 살코기 같은 이제 여기에 이게 이제 임파선인데, 돼지가 건강하면은 이렇게 깨끗하게 나오거든요. 근데 돼지가 만약에 감기가 걸렸거나 아프면 얘가 새빨개집니다. 그래서 그걸 보고 아, 이 돼지가 도축이 되기 직전에 건강했구나, 이런 것도 좀 판단할 수 있어요. 항정 한번 커팅 한번 해볼까요? 아, 진짜 이거 예술이다. 야, 이거는 그냥 소주각이다 이거는. 와. 누가 키웠는지 모르지만 네, 감사합니다. 여름 돼지를 이렇게 맛있게 만들어 주셨네요. 자, 앞다리에서 딱 절반이 나눠지는데요. 앞다리에서 제일 맛없는 데가 여기 박살이라고 하죠. 그리고 이쪽 부채뼈가 있었던 부분, 여기가 제일 맛있습니다. 여기서 이 맛있는 부분만 팔려면 스펙이 이렇게 돼요. 이게 떨어져 나가는 거예요. 그리고 손질이 기본적으로 들어가야 줘야 되기 때문에 원래 이만큼은 떨어져 나간다고 보고 실질적으로 사용할 수 있는 데가 그렇게 많지가 않습니다. 자, 그러면은 앞다리를 구이용으로 파는데 예를 들어서 이 견갑 쪽만 사용한다 그러면요, 일반 앞다리 가격에서 두 배 이상이 됩니다. 예, 유통 가격이. 근데 원육이 좋으면 고기가 훨씬 맛있습니다. 예, 일반 삼겹살 정도 수준 돼요. 모양이 이렇게 생겼습니다. 이쪽 구매하시면 돼요. 자, 정육점이나 마트 가실 때, 마트는 그 이모님들이 대부분 판매하시잖아요. 그 이모님한테 저 앞다리살 덩어리로 사갈 건데 요거 절반 나눠주세요. 예, 요것만 필요해요. 그리고 어떤 요리를 할 거다, 어, 오늘 가족들이 왔는데 꼭 이 부위로 뭘 만들어야 된다 라고 하면은, 오, 요놈의 아들내미 이거 좀 고기 좀 아는데 <laughs> 하면서 예, 여기로 예, 주실 겁니다. 정육점에서는 조금 어렵고요. 마트 가시면은 쉽게 하실 수 있습니다. 어차피 저 부위가 필요한 사람이 있고 이 부위가 필요한 사람이 있다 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신감 있게 사세요. 어우, 농도 없을 것 같은데? 이 정도 목살이면요, 식당에서 욕 안 먹습니다. 돼지가 이제 목 쪽에 주사를 많이 맞기 때문에 돼지가 도축되기 전에 상처가 나 있으면 염증이 아물지 않은 상태로 근육 쪽에 염증 반응을 일으킨 상태로 도축이 된다고 보시면 돼요. 백신하고는 다릅니다. 예, 백신이 뭉쳐져 있는 거하고 농하고는 좀 달라요. 키우는 농가에서 돼지가 정말 수가 많으면 목에다가 빨리빨리 놔야 되기 때문에 목 쪽에다 놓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돈마호크는 제가 영상을 만들었습니다, 이미. 자, 돈마호크는 다시 한번 더 정리해드리면, 돈마호크는 원육 좋으면 상관없어요. 근데 안 좋은 돼지로 돈마호크를 만들어서 맛대가리 없게 구이용 단가로 삼겹살 가격하고 똑같이 파니까 그게 문제인 거예요. 좋은 품종, 좋은 원육으로 하면 상관없어요. 어, 이렇게 해서 모둠으로 팔고 싶다. 여러분 식당에서 이렇게 모둠으로 파면 드실 건가요? 여기에 삼겹살 좀 추가하고 일 킬로그램짜리 모둠 하나 만들면 되겠다. 돼지 지방이 없어가지고 <laughs> 잠깐만요, 뼈 갖다가 돼지 지방 이거 뼈 갖다가 그 우족으로 치는 게 뭐였지? 황해. 황해. 황해.
절임유, 생와사비, 갈치속젓. 냉면 없어요. <laughs> 냉면 있으면 딱이겠다. 아이고야, 큰일 났다, 큰일 났어. 냄새가 그냥. 프라이팬은 르크루제입니다. 르크루제. 르크루제 직사각 그릴이라고 치면 아마 나올 거예요. 되게 잘 잘린다. 난리 났다, 난리 났어. 맛있겠다. 야, 갈비도 맛있겠다. 갈비 살짝 레스팅. 자, 먹도록 하겠습니다. 어우, 땀 엄청 흘렸어 지금. 평소에는 저도 밥에다 먹는 걸 좋아해가지고요. 이렇게 먹습니다. 원육 너무 좋다. 아까 앞다리살 여러분 배웠죠? 견갑 쪽. 자, 먹어보겠습니다. 음! 한번 먹어, 앞다리. 음. 이건 근데 그냥 일반 대중 사람들이 드시면 몰라. 앞다리인지 몰라, 이거는. 음. 조금 저렴한 불판 가성비 있는 거는요, 그 팔백 도씨 무쇠그릴이라고 검색 한번 해보세요. 팔백 도씨. 가정에서 관리만 잘할 자신 있으시면은 가성비 좋습니다. 가위는 잠자리표. 이렇게 먹을 때가 제일 행복하더라고요. 가정에서 고기만 좋은 거 구매하시면 똑같이 드실 수 있습니다. 좋은 화력, 좋은 불판, 좋은 고기, 좋은 손, 좋은 손, <laughs> 좋은 청소, 좋은 청소. <laughs> 갈비 레스팅, 갈비 레스팅 됐다. 딱 내가 원한. 어쩜 이렇게 나왔냐? 근데 여러분들 혹시라도 이거 보고 구매해서 드시면 이 맛 안 날 수도 있어요. 돼지갈비 일단 원육이 좋아야 됩니다. 이건 무조건 좋아야 돼요. 돼지갈비가 아닌데? 식감이? 너무 부드럽다. 목심에 가까운 쪽에 갈비다 보니까 진하네. 와, 진짜 뭐지 이거다 싶다 이거는. 생갈비 잘하는 집들이 진짜 좋은 원육 쓰는 거예요. 잘하는 집들. 근데 팬미팅을 하면 어디서 하면 좋을까요? 고깃집 하나 대가네? 캠핑장? <laughs> 정육점? 하우스 같은 데서 고기 구워 먹을 수 있는 것? 화투도 치고? <laughs> 안 됩니다. 네, 라면까지 먹으면은 예, 오늘 기준량을 초과하고 제 하체 그 운동을 한 게 모두 다 무산이 돼버리기 때문에 <laughs> 히비키로 입가심 하시면 모두가 원하는 마무리. 난 안 되니까 준석이가 히비키 한잔 하는 거 보여드려. 히비키, 비키, 비키. 자, 가까이서 짠 한번 해주세요. 자, 짠, 히비키 이십일 년.
<laughs> 자, 그냥 끝나네 마리아주로. 그냥 오늘 시원하게 그냥 저녁을 네, 하셨습니다. 자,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신 많은 분들께 감사드리고요. 다음 영상도 정말 유익한 고기 영상으로 돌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